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삼성 파운드리가 새 전기의 발판을 마련하고 있다는 주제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개인이나 기업이나 이 도약적 수준의 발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떤 계기가 있어야 합니다. 이 자신의 수준을 끌어올리는 과정은 힘들고 지루한 일상의 반복을 견디는 게 필수입니다. 아, 이것도 이런 과정을 전력 투구하면서 견뎌내야 합니다. 당연히 이 계곡을 어, 건너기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대부분 중도 탈락합니다. 이 파운드리 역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실 반도체 시장 초기만 해도 이 자본 투자가 그리 크지 않았습니다. 이 설계도 하고 제작도 하는 데 따른 아, 부담이 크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아, 문제는 미세화 공정으로 넘어가면서부터 생겼는데요. 이 공정이 복잡해지고 미세화되면서 이 투자할 것은 눈덩이처럼 커지는데 기존 사업에서 돈벌이는, 기존 사업에서 수익을 올리는 것은 점점 쉽지 않아지는 문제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 자신만의 제조 노하우를 가져가던 기업 중에 이 막다른 골목에 처하는 기업이 나온다는 뜻입니다. 이 기술을 계속 개발하려니 들어가는 돈이 너무 커지고 용케 기술을 개발해도 경쟁자가 또 나은 기술을 내놓으면 그간 쏟아부었던 돈들은 다 매몰 비용으로 전락하는 것이죠. 아무 소용이 없어집니다. 아, 결국 그 제조를 포기하는 기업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제조는 포기하고 설계만 하는 기업인 팹리스가 탄생하게 된 배경인데요. 에이엠디 같은 곳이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현재 파운드리 업계 삼 위인 글로벌 파운드리는 에이엠디의 생산 라인과 유에이이 국부 펀드 간 합작으로 에이엠디로부터 지난 이천팔 년 분사해서 설립된 기업입니다. 아, 지난 이천십 년 중반 때 에이엠디는 그 남은 글로벌 파운드리 지분도 모두 털어냈습니다. 아, 에이엠디가 명실공히 아, 몸집이 가벼운 팹리스 기업으로 완전히 전환하는 것이죠. 이제 그 파운드리 업계는 이 차 분할을 아, 시작하게 됩니다. 그 기점은 십 나노였죠. 십 나노 아래 미세 공정을 할 수 있느냐 못하느냐를 어, 기준으로 일류와 이류가 나눠지게 됩니다. 아, 글로벌 파운드리, 유엠씨 같은 아, 파운드리들은 십 나노 아래 첨단 칩을 만들기 위해서 대규모 투자를 어, 포기하게 되면서 삼성과 티에스엠씨만 일류 파운드리 대열에 어, 남게 됐습니다. 이제 파운드리가 십 나노 이하 칩을 만드는 일류 업체 두 곳과 아, 나머지 이, 삼 류 업체로 어, 구별된다는 뜻입니다. 물론 이후에 인텔도 어, 일류 파운드리로 뛰어들기 위해서 다시 한번 어, 신발끈을 조여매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일류여도 어, 같은 일류는 아닌 것이죠. 티에스엠씨와 삼성이 같은 레벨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에, 같은 첨단 칩을 만들지만 삼성은 더 작은 칩을 만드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가령 그 에이피나 모뎀 같은 에스오씨 칩을 만듭니다. 그 엘피 노드로 만드는 건데요. 아, 로우 파워입니다. 즉 저전력이 특징인 칩을 만드는 공정입니다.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에이피는 항시 전력을 공급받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력을 덜 잡아먹는 게 어, 핵심입니다. 이런 칩을 삼성이 주로 만들고 있죠. 이번엔 티에스엠씨를 보겠습니다. 이 티에스엠씨는 삼성이 만드는 에이피와 아, 같은 그 저전력 노드도, 어, 저전력 노드에서 만드는 칩도 베테랑이지만 에이치피 high performance 공정에서, 어, 만드는, 어, 칩도, 어, 많습니다. 그런데 통상 일반적으로 씨피유 생산용 그 에이치피 공정이 그 에이피를 만드는 엘피 공정보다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티에스엠씨는 보통 통상 파운드리들은 그 엘피 공정 개발 후에 에이치피 공정으로, 어, 개발해 나갑니다. H 공정으로, 에이치피 공정으로 진화해 나갑니다. 이 파운드리에서 삼성이 티에스엠씨에 뒤지는 이유는 생산하는 칩의 카테고리가 에이피와 같은 엘피 노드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삼성은 더 만들기 어렵다는 칩인, 칩인 그 에이치피씨 칩을 유치할 수 있어야, 아, 도약이 가능합니다. 명실공히 일류 파운드리 내에서도, 어, 이류가 아닌 일류 업체로 티에스엠씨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 그러기 위해서는 지난 이천이십 년에 유치했던 그 엔비디아의, 아, 지피유죠. 엔비디아 프로세서인 암페어 같은 칩을 더 자주 상시적으로 만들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고객이, 아, 상시화 고객이 돼야 된다는 뜻이죠. 아, 그런데 최근 각종 외신이나 아, 공식적인 포럼 등에서 나타나는 기류는, 아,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최근 삼성이 에이엠디의 프로세서를 사 나노에서 유치했다는 확인되지 않은 소식이 있었고, 그 이후에 또 눈길을 사로잡은 소식이 또 나왔는데요. 이 삼성의 사 나노 수율이 사-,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티에스엠씨 수준으로 올라왔다는 소식이 앞서 있었는데, 최근에는 삼성이, 아, 기존의 세 개였던 아, 삼성의 사 나노 노드를 다섯 개로 세분화했다는 게, 에, 공식 확인됐습니다. 아, 티에스엠씨도 오 나노, 사 나노를 네 개에서 다섯 개 노드로, 그리고 삼 나노도 네, 다섯 개 노드로 세분화하고 있습니다. 사실 실력이 뛰어나다는 얘기는 디테일에서 강하다는 뜻이고, 이는 결국 세분화로 귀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세분화된 노드들은 이 같은 플랫폼으로 분류되는 만큼 특정 공정을 대부분 공유하지만, 아, 특정 단계, 특정, 어, 프로세서에서 조금씩 특징을 달리하기에 다른 명칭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는 그 에이피, 씨피유, 지피유, 뭐 에프피지에이 등으로 파운드리 고객이, 아, 다양하다는 의미를 함축하는 것이고, 또 파운드리가 이런 고객에게, 아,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는 뜻을 내포하기도 합니다. 삼성도 이 레벨로 올라가고 있다는 생각입니다. 그간 그 삼성의 사 나노는 그 엘피이, 엘피피, 엘피피 플러스 등 세 개 정도였는데요. 이 엘피이에서 퀄컴의 스냅드래곤 팔 일 세대 칩을 만들다가 낮은 수율로 후속 칩을 티에스엠씨에 다 뺏겼었죠. 하지만 이후 수율이 개선돼서, 어, 구글의 텐서 칩 엑시노스 이천사백이 엘피피 플러스 노드에서 만들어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퀄컴도 다시 삼, 삼성의 사 나노와 삼 나노를 저울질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세 개 노드의 공통점은 모두 에이피를 만드는 데 특화된 노드라는 점입니다. 아, 그런데 삼성이 새롭게 내놓은 그 사 나노 노드는 바로 에이치피씨 칩을 만들기 위한 노드입니다. 에이치피씨 전용으로 에스에프 포 엑스를 삼성이 공식적으로, 어, 소개했습니다. 양산 시점도 내년이 아니라 이미 성공적으로 실증됐다고 밝혀서 양산 시점도 더 당겨진 게 아닌가 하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에스에프 포 엑스는 에이치피씨를 염두에 두고 특별히 설계한 삼성의 첫 번째 노드입니다. 이는 삼성이 시간을 들일 가치가 있는 충분한 고객 수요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봅니다. 삼성이 에이엠디의 사 나노 칩을 유치했다는 루머가 허투루 들리지 않는 이유입니다. 이 삼성은 다음 달 일본에서 열리는 반도체 학회 에이치피씨 고객을 타깃으로 삼은 사 나노 기반 파운드리 공정인 에스에프 포엑스를 주제로 논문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기대되는 대목이죠. 또 다른 삼성의 사 나노 노드는, 아, 자동차 전용 칩, 전장 칩을 만들기 위한 노드입니다. 아, 결과론적으로 정리하면 삼성이 사 나노를 에이피 전용, 아, 씨피유 등 프로세서 전용, 그 마지막으로 전장 칩 등으로 세분화하고 있습니다. 이 삼성이 티에스엠씨의 세분화된 노드와 그 한판 승부를 벌리겠다는 의지로 읽힙니다. 이 날카로운 창을 가진 상대와 승부하려면 무딘 창으로서는 이길 수 없는 것이죠. 본인도 자신의 카, 칼을 더 날카롭게 만들어야 아, 진검 승부가 가능해집니다. 아, 삼성이 그 단계로 차츰 나아가고 있는 게 아닌가 합니다. 이 삼성의 삼 나노도 희망적인 소식이 아, 점점 들리는데요. 현재 삼 나노 일 세대 공정인 지에이를 대량 생산하고 있는 게 바로 삼성입니다. 아, 이 수분기 내에 수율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고, 아, 분기 내에 수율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고, 아, 일전에 그 컨퍼런스 콜에서 삼성이 강조한 바 있는데요. 삼성은 삼 나노도 이 세대 노드를 기대하는 것 같습니다. 바로 지에이피죠. 이 지에이피 경우는 아, 내년 양산이 목표인데요. 이 모바일과 에이치피씨 애플리케이션에서 고성능 저전력 특징이 필요한 핵심 고객사의 신규 수주 확보에 아, 주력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마 삼성의 삼 나노도 사 나노처럼 앞으로 더 세분화될 것으로 봅니다. 아, 지금 삼 나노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 고객만 지금 확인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아, 대규모로 칩을 양산할 수 있는 아, 팹리스 고객도 어, 조만간 발표될 것으로 봅니다. 아, 삼성 파운드리 활약을 잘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